안녕하세요. 옷 만들기 동영상 가론스토리 이정래입니다. 지금부터 옆선을 박고 소매 달기 위한 옆선을 박고 그리고 옆에 트임 접어서 스티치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우리 어깨선 기준으로 옆선 전부 오버록까지 쳤습니다. 처음 밑단서부터 시작해서 어깨점을 지나서 다시 밑단까지 해서 양쪽 선을 오버록을 다 처리했습니다. 그러면 앞뒷면 딱 어깨 박은 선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 소매를 하나로 쓰잖아요. 그쵸? 소매를 하나로 쓰니까 어깨선을 박은 곳을 기준으로 해서 잡아서 딱 맞추면 소매 달기 위해서 우리 넛지 줬었죠. 넛지. 지금 여기 넛지 보이시나요? 자, 송곳으로 한번 넛지 있는 곳을 오버록을 쳤기 때문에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서 제가 송곳으로 넛지 준 부분을 지금 가리키고 있습니다. 넛지 준 곳부터 시작해서 두 장을 똑같이 앞뒷면을 맞추어서 또 중간에 넛지 한번 있었죠? 트임선, 그쵸? 여기 송곳 들어가죠? 이렇게 넛지예요. 그러면 밑단까지 이렇게 딱 맞았어요. 치수가. 그러면 옆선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박을까요? 자, 소매 달리는 선부터 트임 있는 넛지 선까지를 박기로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그 바늘구멍이 뽕뽕뽕뽕 나와 있는 거 보실 거예요. 보이실 수도 있고 안 보이실 수도 있을 거예요. 지금 이 바늘선이 뽕뽕뽕뽕 나 있는 거는 왜 그러냐면 제가 인타록 바늘을 빼지 않고 오버록을 쳤기 때문에 그 선이 쫙 구멍이 난 겁니다. 그런데 저한테는 오히려 좋아요. 왜? 조기를 대지 않고도 시접이 바늘선에 맞추면 바늘선보다 약간 바깥쪽으로 나오겠죠? 얘가 지금 오버록이 5mm짜리가 있어요. 그리고 간격이 떨어지는 게 또 오버록에서 인타록까지 박히는 선이 0.5, 그러면 총 1cm가 되겠죠? 그러면 바늘이 구멍이 보이지 않게끔 하면 1.2가 되겠죠? 자, 보세요. 넛지선에 갖다 맞추어서 되돌아박기를 세 땀 하겠습니다. 그리고 편안히 맞추어서 넛지까지 딱 맞으면 이 아이를 편안히 손으로 싹 한번 쓸어 주시고요. 손으로 싹, 제 손이 안 보일까요? 제 손이 안 보이나요? 조금 당겼습니다. 더. 손이 안 보이는 대신에 똥배가 보입니다. <laughs> 손이 보이게 했더니 똥배가 보입니다. 자, 보이시면, 자, 제 손을 보세요. 두 개를 싹, 두 장을 훑으세요. 훑어서 넛지가 딱 맞으면 얘를 딱 잡아서 쫙 펴서 손을 딱 꺾으세요. 꺾는 것까지 보이세요? 딱. 그러면 딱 꺾을게요. 이렇게 딱 꺾을게요. 손을 딱 꺾어서 엄지손이 밑으로 들어가고 손가락 4개가 맨 위에 윗면으로 올라오겠죠. 그래서 딱 꺾었어요. 왜 그러냐면 옆선에 박을 때 이 밑에 있는 게 톱니에 의해서 끌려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옷을 입었을 때 앞면은 쫙 펴졌는데 뒷면에 이새가 들어가서 쪼글쪼글쪼글 하면 얘가 겉쪽에서 볼 때 앞면은 쫙 펴졌지만 겉엔 쪼글쪼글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손을 쫙 훑어서 손을 딱 꺾어요. 손을 딱 꺾습니다. 당긴 다음에 그러면 아무래도 꺾어주는 힘에 의해서 밑에가 끌려 들어가지 않겠죠? 또 앞에 왼손으로 뒤에서 또 당겨줍니다. 그러면 다림질하고 나면 얼마나 옷이 예쁘겠어요. 얼마나 예쁘겠어요. 그쵸? 다림질하고 나면 옷이 참 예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되돌아박기도 두세 땀. 그러면 자, 지금 이게 앞면이에요. 그리고 뒤에 박은 쪽 볼까요? 보세요. 쫙 펴져 있죠. 이렇게 돼야 돼요. 아, 거만. 좀 거만해도 되죠. 안 거만해도 이상하죠. 여러분이 웃으시라고 제가 좀 그랬습니다. 자, 어깨점을 기준으로 해서 넛지끼리 딱 맞추고 또 밑단 쪽에 넛지 넛지 맞춥니다.
뒤쪽에서 박아도 되지만 밑단서부터 올라오는 앞판 위로 놓고 박을 겁니다. 그 이유는 만약에 잘못해서 파카링이 밑에 들어간다 할지언정 앞쪽은 정면에서 우리가 바라보잖아요. 그래서 뒷면이 위로 올라오게 안 박고 항상 앞면이 위로 올라오게 박아요. 그리고 뒷면은 크고 앞면은 반으로 잘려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작업하는 속도가, 현장에서 작업하는 속도가 훨씬 앞판을 위에 놓고 하나는 암홀부터 밑단으로 박아 내려오고 하나는 반대쪽은 밑단서부터 위로 박아 올라오는 그런 위치예요. 만약에 디자이너 분들이 현장에 가셔서 그렇게 박지 않으면 말씀을 하세요. 요거는 그렇게 박는 게 훨씬 더 나을 겁니다 하고. 그리고 디자이너 분들은 이제 현장에 들어가서 딱 말씀하실 때 이거 앞뒤에서 이렇게 잡아서 당겨주시면 다리미질 하실 때 훨씬 더 편하고 쉽고 옷이 잘 나오지 않을까요? 라고 말씀을 하시면 현장에서 절대 누구든지 함부로 말을 안 해요. 이 사람이 옷에 대해서 안 해? 오, 이 사람 생각보다 실력이 있네. 이렇게 생각들을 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중요한 이제 밑단을 할 건데, 옆선 트임을 할 건데, 트임을 할 때 위실을 조금 장력을, 아이고 안 보이네. 이걸 옮길 수도 없고, 장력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조여주세요. 제가 이걸 잠깐 마이크 카메라를 움직이겠습니다. 손 보이나? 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살짝 잠가주세요. 살짝 잠가주세요. 그러면 실이, 위에 실이 잘 안 나오겠죠? 밑실은 더 잘 나오고, 그쵸? 그래야 우리는 지금 거꾸로 반대 현상이 일어나게끔 해서 스티치를 할 겁니다. 자, 카메라 원위치 시키겠습니다. 손톱으로 다림질 한번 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 1.2 시접이었죠? 1.2 시접을 꺾어서 노루발 딱 붙이세요. 딱 노루발에 붙이세요. 0.5 내지 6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손으로 한번 싹 또 다리미질을 하세요. 손으로만 해도 참 예쁘게 다리미질이 될 거예요. 카메라 각도가 약간 돌아갔어요. 자, 그러면 보세요.
옆에 노루발 끝에 탁 맞추어서 바늘을 보지 마시고 노루발 끝에 이 옷이 딱 붙어 있게끔 그런 식으로 하시면 간격이 일정합니다. 자, 그리고 트임에서 하나, 둘, 셋, 세 번, 땀수가 세 바늘 정도 올라와서 딱 90도 직각 맞춰주세요. 90도 직각. 90도 직각을 하셔서 그대로 박아옵니다. 그러면 노루발 간격과 옆선 박은 것과 그리고 지금 트임에서 0.5 내지 6이 올라와서 하는 간격이 직각으로 나오면 얼마나 예쁘겠습니까? 말도 이쁘게 하지요. 지금 이렇게 재롱 떠는데 제 나이가 궁금하시죠? 목소리가 워낙 영계 같아서 그치요? 환갑이 지났답니다. 자, 목소리 영계 같다고 해서 뭐 실력이 입증되는 건 아니고 환갑이 지났다 하면 나이가 있기 때문에 고로 나는 실력으로 승부를 하겠다. 자, 보세요. 그러면 다림질한 것 같이 쫙 대고 옆에 지금 나와요. 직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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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0도 직각 딱 떨어지죠. 그럼 얼마나 예뻐요. 그쵸? 이렇게 돼요. 그리고 우리가 0.5를 올리잖아요. 트임에서 0.5를 올리는데 뜯어지지 말라고 박은 선에 대고 그냥 바로 내려와도 되지만 스티치 간격이 0.5 내지 6이면 이 트임에서 0.5 내지 0.6이 올라가면 훨씬 더 옷이 예뻐 보이고, 만약에 이 옆 트임이 뜯어진다 하더라도 여기에 바느질이 한 번 더 있기 때문에 그 위로는 뜯어지지 않는 역할도 하겠죠. 근데 박은 선에다 바로 직각으로 꺾어서 스티치 해도 되지만 그렇게 하면 한번 해보세요. 궁금하시면 해도 돼요. 그런데 옷이 별로 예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쁘게 해야 되니까 고로 그렇게 한다. 그리고 트임 쪽에 옷이 만약에 뜯어진다 하더라도 뜯어질 염려는 그렇게 없다. 자, 이제 안쪽으로 박아봤으니까 겉쪽으로도 한번 박아볼까요? 그러면 장력을 다시 풀어줘야 되겠죠? 겉쪽 한번 또 해볼게요. 왜 제가 겉쪽으로 하냐면 안쪽으로 하면 시접이 일정하게 되겠죠? 그런데 이제 한쪽을 박았으니까 반대쪽도 한번 반대로 또 해보는 것도 괜찮잖아요. 그러면 또 실력이 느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옆선 쪽을 손톱으로 한번 긁어요. 박은 선을 한번 옆선 박은 거 트임 있는 데를 한번 손톱으로 긁어줄게요. 다리미질 했어요. 손톱 다리미. 자, 그리고 그 선에 맞춰서 이 아이를 바늘을 딱 꼽아 놓고 손으로 한번 싹 훑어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면 원단이기 때문에 우리가 재단할 때 식서로 잘랐으니까 직선으로 원단이 서요. 이렇게라는 말은 안 써야 되는데 이렇게는 귀신도 모르니까 우리가 이걸 딱 당기면 원단이 뭐 옆으로 이렇게 휘거나 그런 거 없어요. 니트가 아닌 이상. 그러니까 직선으로 잡혀요. 장력이 예쁘게 나오지 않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미싱이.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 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대로 박으셔서 노루발 끝에 맞추셔서 트임까지 왔어요. 하나, 둘, 셋. 스톱. 정지. 그리고 두 개를 딱 맞추셔서 90도 직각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세 땀씩 박았습니다. 그러면 저는 그걸 맞춰놨기 때문에 간격 일정에, 자, 바늘이 꼽혔어요. 그러면 시접 정확하게 접어줄게요. 시접 정확하게 접어주시고 나서 손톱으로 한번 싹 훑어주세요. 그러면 이제 박기만 하면 되겠죠? 이제 남은 거는 박으실 밖에 없죠. 되돌아박기 길게 하지 마세요. 딱 두세 땀만 해주세요. 자, 완벽하게 나왔습니다. 너무 아름답죠? 명품이죠? 자, 지금까지 옷 만들기 동영상 가론스토리 이정래였습니다. 여러분 안녕.